네, 안녕하세요. 탁구감독 현정화입니다. 2018년도에 세계 베테랑 탁구 선수권 대회가 수원에서 열리고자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몰랐는데 저도 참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저도 기회가 되면 한번 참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수원에서 열렸으면 좋겠고요. 저도 많은 어떤 그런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탁구선수 유승민입니다. 우선 이번 2018년 세계 베테랑 탁구 선수권 대회를 저희 수원에서 유치 신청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수원을 선택하신다면 크게 만족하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수원은 동아시아 호프스 대회 및 이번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을 성공리에 마친 경험 있는 탁구 도시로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원을 지지해 주신다면 저도 열심히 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탁구도시 수원에서 세계 베테랑 선수권 대회를 열 수 있도록 많은 지지 바라겠습니다. 수원 그리고 베테랑 탁구 선수권 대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탁구감독 윤한규입니다. 세계 베테랑 탁구 선수권 대회는 저에게는 굉장히 뜻깊은 대회인 것 같습니다. 과거 선수 시절에도 같이 함께했던 선수들을 또 이 베테랑 탁구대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흥미진진하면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2018년도에는 꼭 수원에서 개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18년도 수원에서 만나요.
안녕하십니까, 탁구선수 오상은입니다. 이번 수원에서 2018년 세계 베테랑 탁구 선수권 대회를 유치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원은 탁구 열기가 아주 높은 도시이기 때문에 수원에서 꼭 그 대회가 유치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도 기회가 된다면, 뭐 은퇴한 후겠지만 기회가 된다면 꼭 그 대회에 나가서 한번 좋은 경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수원에서 이 경기가 유치될 수 있도록 저 나름대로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수원에서 만나요.